정기분 운반비, 판관비 계정이죠. 어, 그래서, 어, 일자별로 검토한 결과 오류가 발생했대요. 그래서 정기분 손익계산서, 잉여분 처분계산서, 정기분 재무상태표 중 관련된 부분을 수정하시오 이렇게 했어요. 지금 틀린 금액이 삼백이십만 원 돼 있어요. 그리고 이백삼십만 원이죠. 이만큼, 아, 팔십만 원만큼 이익이 늘어나겠네요. 우리 재무제표 수정 순서는 아실 겁니다. 이 중에서 우리, 아, 운반비, 아시죠? 판관비니까 손익계산서부터 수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정가명세서는 수정할 필요가 없어요. 한번, 아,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정기분 손익계산서 클릭하시고, 아, 일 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정기, 아, 연도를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운반비, 운반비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 팔백이십사 번 있네요. 이게 삼백이십만 원이 아니라 이백삼십만 원 이렇게 했죠. 이백삼십만 원. 그러면 당기순이익이 늘어나죠. 삼천육백사십만 원만큼 늘어납니다. 그리고 우리의, 아, 다음 순서가 정기분 잉여금 처분계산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별도 처분 확정일자는 어, 스페이스바로 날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불러오기 하시면 우리 손익계산서 삼천육백사십만 원 이렇게 불러와지죠. 그러면서 이렇게 미처분 이익잉여금 일억 삼천육백만 원이 되는 거 확인되시죠? 아, 그리고, 어, 메모해 두시고 마지막으로 정기분 재무상태표 클릭하시고 여기서, 어, 이월 이익잉여금 여기 있죠? 이월 이익잉여금 일억 삼천육백 입력하시면 대차채 여기 우측에 보시면 대차세액이 없죠? 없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정기분, 아, 재무제표 수정 문제도 마무리됩니다.